그리스도의 사명. 수태. 다음날 아침 우리는 같은 장소에서 다시 만났고 그는 이렇게 구술했다. 그리스도는 성서에 씌어진 진실을 지상 전체에 퍼뜨리고 과학시대가 되어 모든 사실이 인간에게 해명될 때 성서의 기술이 진실의 증거가 될 수 있도록 하는 사명을 지닌 자입니다. 창조자들은 그들 중 한 사람과 지구인 여성 사이에 어린애를 갖게 하여 그 아이를 지상에 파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문제의 아이는 인간이 갖고 있지 않은 텔레파시 능력을 유전적으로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점 그 잉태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었다. 마태오복음서 일 십팔. 지구인 여성 중에서 마리아가 선택되었지만 그녀의 약혼자에게는 사실상 견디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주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 서 마태오복음서 일 이십 말합니다. 창조자들 중 한 사람이 그에게 나타나서 마리아가 하느님 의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창조자들과 연락을 하고 있던 예언자들은 매우 먼 곳으로부터 신의 아들을 만나기 위해 옵니다. 창조자들의 우주선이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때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을 앞서 가다가 마침내 그 아기가 있는 곳 위에 이르러 멈추었다. 창조자들은 그 아이를 보살폈습니다. 주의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어서 일어나 아기와 아기 어머니를 데리고 에집트로 피신하여 내가 알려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하고 일러주었다. 마태오복음서 이십삼. 헤로데 왕은 예언자들이 그에게 예고한 아기 왕이 그의 영지 안에 서 태어난다는 사실을 두려워했습니다. 왕이 죽자 창조자들은 요셉에게 이스라엘로 돌아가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헤로데가 죽은 뒤에 주의 천사가 에집트에 있는 요셉의 꿈에 나타나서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이미 죽었으니 일어나 아기와 아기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하고 일러주었다. 비법의 전수. 예수가 성년이 되었을 때 창조자들은 그를 데려가서 자신의 신분을 알려주고 그의 아버지를 만나게 했습니다. 또 그가 수행해야 할 사명을 가르치고 여러 가지 과학기술을 터득하게 했습니다. 홀연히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당신 위에 내려오시는 것이 보였다. 그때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마태오복음서 삼 천육백십칠. 그 뒤에 예수께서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 나가 악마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악마란 앞에서 언급한 창조자들 중 한 사람인 사탄을 지칭하는 말로 그는 여전히 인간들로부터는 아무것도 좋은 것을 기대할 수 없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회의주의자 사탄입니다. 그는 멀리 떨어진 우리들의 행성정부의 반대파에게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예수가 확고한 지성을 갖고 있는지, 그가 진정으로 창조자들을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알기 위해 그를 시험했습니다. 예수를 완전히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그에게 사명의 수행이 맡겨졌습니다. 많은 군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예수는 기적을 행했습니다. 실제로는 창조자들로부터 배운 과학 지식을 응용하는 데 지나지 않았지요. 사람들은 갖가지 병에 걸려 신음하는 환자들과 마귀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자들과 중풍병자들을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는 그들도 모두 고쳐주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행복하다. 이 구절은 잘못 번역되었습니다. 원래의 뜻은 가난한 사람도 정신성을 가지면 행복해진다. If the poor have spirit, the the. 본래와는 전혀 다른 뜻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는 그의 제자들에게 진실을 전 세계에 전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주기도문이라고 불리는 기도문에는 문자 그대로 진실이 적혀 있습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있는 창조자들의 행성에서는 마침내 과학자들이 통치권을 잡게 되었고 그들은 다른 지적 생명체를 창조했습니다. 똑같은 일이 지구상에서도 일어날 것입니다. 이 횃불은 다시금 타오를 것입니다. 이 기도문은 그 심오한 뜻이 이해되지 못한 채 수없이 외워졌지만 이제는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라는 그 본래의 참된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는 텔레파시에 의한 집단 최면법으로 설득력 있게 이야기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자 군중은 그의 가르치심을 듣고 놀랐다. 그 가르치시는 것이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는 창조자들의 도움을 받아 계속 병자들을 치료했는데 이것은 창조자들이 멀리서 일종의 강력한 광선을 주사했던 것입니다. 나병 환자 하나가 예수께 와서 절하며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손을 대시며 그렇게 해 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자 대뜸 나병이 깨끗이 나았다. 중풍 환자에 대해서도 같은 방법이 사용되었습니다. 멀리서 레이저와 같은 강력한 광선을 발사하여 환부만을 태움으로써 외상이 없는 수술이 행해졌습니다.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하고 명령하시자 그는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갔다. 마태오복음서 제구 장에서 예수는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선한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가 온 것은 창조자들의 존재를 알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이 지식을 세계의 나머지 지역에 널리 펼치기 위해서였습니다. 후에 더 많은 기적이 비슷한 방법으로 행해지는데 이것은 모두 의학적인 지식에 입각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신장이식이나 다른 장기 이식이 가능할 뿐 아니라 나병이나 다른 비슷한 질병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또 적절한 조처를 취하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게 할 수도 있지요. 하지만 이런 것들이 미개한 사람들에게는 기적으로만 여겨진 것입니다. 당시의 인간들이 미개인이라면 창조자들은 현재의 문명 국가의 사람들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 다만 창조자들 쪽이 과학적으로 조금 더 앞섰을 뿐입니다. 다음은 예수가 자신의 아버지는 창조자들 중에 있다는 것을 나타낸 비유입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하겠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느님은 실체가 없는 비물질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하늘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별들이 수많은 전구와 같이 하늘의 천장에 붙어서 세상의 중심인 지구 주위를 돌고 있다고 믿었던 당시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주 탐사가 시작된 이래 우주의 광대함에 대해 보다 깊은 이해가 가능해진 지금 이 문장들은 완전히 다른 조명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